징크스의 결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보니까 약간 배경이 어두운 게 조금 이게 잘 나오긴 하더라고요.
아, 이게, 이게, 이거 첫 번째 거.
첫 번째로 첫 번째 걸로 하시고 이제 스티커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어. 네.
스티커는 필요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은 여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 이거 해골 해주세요.
해골 한번 클릭해 볼까요?
네.
여기 이렇게 스프레이.
아,
네. 좋아요.
아.
이거는 이제 화면 크기를 키우는 거고, 이거는 이제 원하는 위치, 이거는 이제 기울기.
음,
한번 꾹 누르고 이제 이렇게 크, 오, 좋아요.
꼭 누르고.
오, 해골 빡!
음,
좋습니다.
귀엽네. 네, 됐어요. 체크.
이거는 이제 픽스.
음, 네. 아, 귀엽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색상을 고르실 수가 있어요.
음, 노란색.
아, 여기 보시면 저희가 필트오버에 두 가지 색상과 디자인이 있어요. 그래서 각각 하나씩 골라주시면 저희가 체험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저 이거 노란 거요.
노란 걸로 하시겠어요?
네.
혹시 문양은 어떤 거 하시겠어요?
어, 이거, 이걸로요.
보시면서 요걸로 하시겠어요?
네.
잠시만요.